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이제 신년을 맞아서 이제 곧 이천이십이 년이 되는데 내년 돼지띠 운세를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이번 시간 이제 주제는 임인년의 돼지띠에게 일어날 큰 변화들에 대해서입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음. 돼지띠들의 내년 길흉화복을 어, 주제를 삼아서 이제 보자고 하시니까 한번 들여다 볼게요. 내년에는 그 돼지띠 분들이 대체적으로 큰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어요. 생기복덕, 그러니까 꿈을 이룰 수 있고 뜻을 펼칠 수 있는 전반적인 흐름이 좀 매끄럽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 이분들이 상당히 양심적이고 그리고 순수하고 음, 따뜻한 그 이미지를 지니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년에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한번 힘들을 한번 내보셨으면 해요. 육십사 세 분들부터 먼저 말을 할까요?
네.
예, 기해생 분들은 또 다른 기회가 한번 어, 몰려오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모진 풍파가 지나가고 또 험한 일도 제쳐서 음, 좋은 기회가 오는 해운이기 때문에 변화 시점이 들어있기 때문에 나이가 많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또 새롭게 오는 기회를 한번 잡아봤으면 좋겠고, 또 특별히 조심해야 될 것은요, 이분들은 그 금전손실수가 조금 들어있어요. 아무리 좋은 것이 있다 해도 금전손실을 또 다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금전손실이 좀 모진 풍파가 한번 바람이 치지 않을까. 이게, 이게 이제 자손으로 인해서 나가는 것도 있지만 본인들의 선택에 의해서 흐트러지는 금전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잘 그 짚고 넘어가신다 그러면 내년은 크게 해가 되지 않는 해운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 오십이 세 그 신해생 분들은 이분들도 또 다른 기회예요. 그 돼지띠 분들이 전반적으로 그 변화 시점에 들어있기 때문에 이 오십이 세는 투자에 그 좀 신경을 심혈을 기울여 보면 어떨까 싶어요. 투자라는 것이 이제 부동산 뭐 여러 가지들이 좀 다 들어있으니까 늘리고 불리고의 시점에 들어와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이 조심해야 될 것은 사람 만남에 대해서 이분들은 좀 호의적이거든요. 음. 그래서 조금 사람을 만날 때 좀 너무 어, 길을 바짝 열어놓지 말고 한 반절 정도 덮어놓고 만나시면 어, 크게 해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이 계해생분들도 행운에 뜻밖의 행운이 들어오고 어, 박수 받을 일들이 많이 있어요. 이분들이 음, 기회가 창출이 되는 그런 행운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 이건 개인적인 거니까 조금 참고를 하세요. 음. 개띠분들하고의 그 좀 그 다툼이나 티격이 좀 들어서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류, 뭐 계약, 뭐 이런 것들 하실 때 조금 조심하시고 피하시는 것이 이롭지 않을까 싶네요.